안녕하십니까, 붕붕택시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일 월요일입니다. 제가 ICCU 때문에 수리를 목요일 날 했으니까 금, 토, 일, 삼 일 지났네요. 지금 다시 블루핸즈로 가고 있습니다. 왜 가냐면 어, 수리를 ICCU 교체를 하고 나서 운행할 때 어, 웅 하는 소리가, 팬 돌아가는 소리가 좀 크게 나서 어, 이게 왜 이러지 왜 이러지 했는데, 정차할 때는 그 팬 돌아가는 소리가 멈추게 되고 다시 운행을 하게 되면 팬 돌아가는 소리가 남, 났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기저기 찾아보고 뭐 들어본 적도 없고 처음 겪는 일이다 보니까 여기저기 찾아봤더니 그 기존에 ICCU를 교체하신 분이 그 글을 올리셨는데, 그 ICCU를 교체하고 나면 거기 냉각수가 이제 ICCU에 순환을 하게 되는데, 그 냉각수 보충을 뭐 덜 했거나 아니면 갑자기 그 워터펌프, 전자식 워터펌프가 불량이 났거나 뭐 둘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 수리를 했던 블루핸즈에 전화를 해서 그 담당 그 기사님과 통화를 해봤더니 일단은 뭐 차를 한번 가져와 보라고, 한번 점검을 한번 해보겠다고, 어, 냉각수가 보통 이제 ICCU에 비어 있어서 보충을 하고 이렇게 채우는데 다시 한번 점검을 해 주겠다고 해서 지금 가는 길이고요. 그리고 어, ICCU가 나가니까 문제가 뭐냐면 그 십이 볼트 저희 보조 배터리, 어, 프렁크에 있는 보조 배터리를 저희가 사용을 하다 보니까 방전이 됩니다. 방전. 제가 그때 일요일에 맡겼으니까 방전이 일, 월, 화, 수, 목, 목요일까지 지금 배터리가 방전된 상태로 그 방치가 됐던 거죠.
Hello,
근데
it's me.
목요일 저녁에 차를 찾으러 가서 이제 시동이 걸려 있고 운행을 했었는데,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문이 잘 열리고 뭐 기능이 작동을 했는데, 오후에 차 문을 열려고 가봤더니 차가 먹통이 된 겁니다. 뭐 아예 문도 안 열리고 뭐 리모컨 기능 하나도 안 되고 아예 그냥 깡통이 돼 버렸습니다. 그래서 어 집에 있던 점프 보조 배터리를 프렁크 십이 볼트 보조 배터리에 연결을 해서 뭐 시동을 걸었고요. 문도 열었고, 그래서 그것도 물어봤더니 한번 체크를 해준다고 지금 가져와 보라고 해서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 ICCU가 한번 교체를 하고 나니까 이게 두 번, 세 번 일이 반복이 되니까 너무 짜증이 나네요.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여러분도 지금 ICCU 교체하신 분도 있고 안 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일단 ICCU가 나가게 되면 어, 우리 자동차용 십이 볼트 배터리가 방전이 되게 되고, 그게 방전이 한번 되니까 이 겨울철에, 그전에는 뭐 하루 이틀 세워놔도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겨울이라 그런지 뭐 반나절 만에 그냥 방전이 돼버리고, 이게 지금 한번 방전이 되니까 배터리가 지금 수명을 다한 것 같기도 하고 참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거 그 십이 볼트 이 보조 배터리가 방전이 되니까 차문도 안 열리고, 그래서 리모컨에 있는 키를 꽂아 가지고 열었는데, 여러분도 그 점프해서 강제로 이제 문 개방해서 점프해서 문을 열게 되면 그 보조 배터리로 그 점프를 했을 때 경보음이 울립니다. 그럼 잽싸게 차로 들어가셔서 시동 버튼을 누르셔야지 그 경보가 멈추게 됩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그 담당 그 기사님과 통화를 한 후에 지금 블루핸즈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가서 뭐가 잘못됐는지 뭐가 문제인지 한번 알아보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내연기관차를 여러 대 운행해 보고 지금까지 뭐 내연기관차만 탔는데, 아, 차가 속색해 가지고 이렇게 서비스 센터에 들어가 본 적이 손에 꼽을 정도인데, 아, 이 전기차는 지금 문제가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도 안 가도 될 거를 또 다시 가야 되고, 지금 삼, 사일 만에 다시 지금 찾아가야 되고, 또 이거 확실하게 뭐 체크가 안 되면 다시 서비스 센터에 서비스 접수를 해서 입고를 해야 된다고 하니까 저희 같은 영업용 차량은 정말 손해가 막심합니다. 이 귀중한 시간에 또 서비스 센터 들어가야 되고, 참고하십시오. 다행히 저는 뭐 집이랑 블루핸즈가 그렇게 먼 거리에 있지 않아서 지금 잠깐 들리고 있는데, 어, 기사분 말로는 뭐 냉각수가 조금 부족해서 순환이 되다 보니까 냉각수가 조금 부족해져서 그런 소리가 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ICCU 교체하고 나서, 어, 차에서 블로우 팬 윙 윙 이런 소리가 납니다. 근데 그렇게 됐을 때 평소에 안 나던 우리 그 전기모터 운행할 때 저속에서 이제 골목길 다닐 때 나는 그 전자음과는 다른 그냥 팬 소리입니다. 팬 소리. 운행을 할 때는 팬 소리가 조금 크게 나다가 이렇게 정차를 하게 되면 팬 소리가 멈추게 됩니다. 어떤 분들은 이 전자식 워터펌프가 뭐 나가면 그런 소리가 난다고 하기도 하고, 아니면 뭐 냉각수가 좀 부족하게 되면 이런 소리가 난다고 하는데, 일단 가서 뭐 그 기사님이 체크해 보고 냉각수가 부족하면 냉각수를 좀 보충해 주실 것이고, 어, 워터펌프를 교체해야 된다고 하면 뭐 다시 입고를 해야 되겠죠. 아, ICCU 때문에 이렇게 차가 십이 볼트 배터리부터 워터펌프 모든 계통에 영향을 다 미치니까, 아, 이게 한 번에 좀 해결되면 되는데 지금 두 번, 세 번 일을 하게 되니까 정말 짜증납니다. 지금 여러분 귀에는 잘 안 들릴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운행을 하게 되면 팬 소리가 커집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혹시 저거 아침에 전화 아, 예, 예, 예.
예.
어, 그다 해당 작업자입니다.
그 ICCU 교체하고 나서 운행할 때 우 소리가 나다가 좀 이렇게 정차를 하게 되면 또 꺼졌다가, 예.
네. 운행하실 때요.
뭐 찾아보니까 말 지금도 나요.
지금은 안 나시고요.
올 때도 나더라고요.
달릴 때만 나시는 거예요, 그러면요?
예.
일단 저 앞으로 한번 넣어보.
예.
속도 얼마 정도 내시면 나시죠?
그냥 십, 이십에도 나요.
속도를 얼마 정도 내시면 나시죠?
십, 이십에도 나요. 천천히 가도.
십에서 이십에서.
예.
달기 전에는 안 나셨던 소리가 나시는 거잖아요.
예. 정차하면 괜찮아졌다가
예.
달리면 윙 하고 나요. 잠깐 타보실래요?
아, 예, 저, 좀 저기 그냥 얘기 좀 해보고요.
아니 저기 운행, 예.
나갔다 와도 되고.
음. 그 찾아보니까,
일단 냉각수량은 뭐 모자란 편은 아니어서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그러니까 그 교체하신 분들이 그 워터펌프 뭐 그거 때문에 그렇다고 교체했다고 뭐 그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예.
배터리는 왜 방전이 되는 거예요?
방전이요.
예.
그때 아마 좀, 예.
나 아침에도 걸었는데 또 다시 하려고 하니까 완전히 아예 그냥 맛이 가던데.
그날 찾아가셨을 때는요.
아니요, 그때는 괜찮았어요.
그때는 괜찮으시다고요?
오늘 아침에 문도 열고 다 했는데 오후 돼서 딱 열려고 했더니 그냥 아예 그래서 점프해서 열었거든요.
예. 어, 그러셨어요. 저희가 그
그, 그 뒤에도 운행을 하고 다 했었는데 충전이.
첫날에는 놓으신 다음에 저희가 그, 그 차 며칠이 이제 부품 기다리는 동안에 그냥 방전이 돼서 점프를 하기는 했, 했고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오신 다음에 저희가 워밍업 해놔서 계속 시동을 이제 걸어놨거든요.
그, 그 뒤로 운행을 계속 하고 했는데 이게 배터리도 한번 봐주세요.
그날 저녁까지요.
이게 맛이 간 건지 안 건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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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 한번 저기 물어보고요. 일어나거나 걸어놨으면 이제 음. 그걸로 이제 어느 정도의 그 좀 그 플러스 낼수 않을까 그런 긴급 출동을 꼭 이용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예, 고, 예, 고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들어가세요.
자, 좀 전에 현대자동차 블루핸즈에 입고를 했다가 어, 긴급 좀 점검을 받고 나오는 길입니다. 제가 점검 받은 게 뭐냐면 ICCU 교체 후에 갑자기 팬 소음이 유입이 돼서 어, 점검을 좀 해달라고 해서 그 담당 기사분과 같이 시험 운행을 해 봤고요. 그래서 다시 입고를 해서 지금 점검을 했는데 어, 점검을 하면서 이 작업을 시행을 했다고 합니다. 보통 ICCU를 교체하게 되면 ICCU, ICCU 계통으로 그 냉각수 라인이 있어서 냉각수가 흘러다니면서 냉각을 시키게 됩니다. 근데 저는 그 ICCU를 교체하고 나서 바로 운행을 하는데 어, 운행을 하게 되면 고주파음 같은 윙 하는 소리가 났다가 정차를 하게 되면 그 소리가 줄어들었다가 다시 운행을 하게 되면 윙 하고 소리가 났다가 정차를 하게 되면 다시 꺼지고, 이게 반복이 돼서 오늘 어, 블루핸즈에 수리를 했던 분에게 전화를 해서 지금 방문을 하게 됐는데, 어, 그분도 이제 같이 시승을 하시고 같이 소리를 듣고 원인이 뭔지를 조금 고민을 하시더니 한번 봐드리겠다고 해서 지금 체크를 하시고 점검을 받았는데 뭘 했냐고 물어봤더니 어, 냉각수 라인에 이제 교체를 하면서 들어갔던 공기가 있을 수 있어서 그 공기 빼기 작업을 시행을 했다고 합니다.
에, 그런 다음에 지금 운행을 해보니까 어, 소음이 많이 감소가 됐고요. 갑자기 웅 하던 소리도 이제 뭐 아예 안 나고 옛날처럼 조용한 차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ICCU 교체하고 나서 꼭 그 요구하십시오. 그 ICCU 그 기기 속에 흐르는 냉각 라인이 교체하면서 그 공기 빼기를 안 해주게 되면 이런 소음이 날 수도 있다는 거. 저는 뭐 워터펌프가 고장 났을 수도 있고 뭐 냉각수가 부족할 수도 있고 뭐 이런 글들을 봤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어 냉각수 라인에 공기 빼기를 했습니다. 어 그래도, 그랬더니 뭐 상태가 되게 좋아졌고 소음도 안 나고 있습니다. 참고하십시오. 아, 이 ICCU 때문에 이게 두 번 일, 세 번 일 이게 말이 됩니까? 정밀하게 검사를 받으려고 그 현대자동차 서비스에 연락을 했더니, 예약을 잡으려고 했더니 한 이십 일 넘게 지금 예약이 꽉 차 있어서 제일 빠른 게 이십 며칠이라고 해서 저는 예약을 잡았고요. 그리고 지금 아이 현대자동차 서비스센터에 제가 오 일 동안 일을 못하고 수리하는 동안 영업 손실이 발생했는데, 어, 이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라고 통화를 좀 했습니다. 어, 그 부분은 진행이 되는 대로 제가 좀 후기를 좀 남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별의별 일을 다 겪어봅니다. 이때까지 내연기관차 운행하면서 방전돼 본 적도 몇 번 없고. 충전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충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아. 아. 안녕하십니까, 붕붕택시입니다. 오늘은 이월 이일 월요일. 안녕하십니까, 붕붕택시입니다. 오늘은 이월 이일 월요일입니다. 좀 전에 어, 현대자동차 블루핸즈 서비스센터를 다녀왔습니다. 제가 왜 다녀왔냐면, 제가 목요일에 이 차를 출고받고 뭐 운행을 이틀 정도 하고, 오늘 월요일이죠. 일요일은 쉬고 월요일에 운행을 하려고 문을 여는데 문이 안 열립니다. 방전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점프를 해서 지금 시동도 걸고, 어, 문도 열었는데, 지금 일 년도 안 된 차가 ICCU 교체 때문에 배터리 방전이 됐더니 어제까지만 해도 운행을 했던 차인데 이렇게 방전이 됐습니다. 그리고 차량의 운행할 때 차에서 그 팬 소음이 심하게 올라왔습니다. 저도 찾아보니까 뭐 워터펌프 소리라고 하는데, 차가 운행을 할 때는 윙 하고 소리가 났다가 정차를 하게 되면 멈춥니다. 그 소음이 조금 안 들리던 소음이 나니까 너무 짜증이 나고 해서 오늘 연락을 해서 지금 찾아갔다 왔는데, 어, 담당 그 기사님이 잠깐 수리를 봐주신 내역이 뭐냐면, 어, 저희 차는 그 배터리 팩이나 ICCU의 그 냉각수 라인이 흐르는데, 교체를 할 때 냉각수 라인을 이제 뺐다 꽂으면서 이렇게 연결을 하게 됩니다. 그때 이제 그 기사님 말로는 냉각수도 보충을 하고 흐르면서 이렇게 그 빈 공간이 채워지면서 냉각수가 부족할 수도 있기 때문에 냉각수를 좀 채웠다고 하는데, 오늘 갔더니 뭐 냉각수 보조통에는 냉각수가 뭐 잘 차 있고요. 그래서 같이 시운전 하면서 그 점검도 했는데 소리가 계속 나니까 뭐 그분도 왜 그런지 모르겠다고 이렇게 해보시더니 잠깐만 제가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하고 나중에 그 어떤 점검을 했는지 가르쳐 주시는데 냉각수 라인에 공기 빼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 공기 빼기를 했는데 차를 받아서 이제 와 보니까 어, 상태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여러분도 ICCU 교체하고 나서 이렇게 소음 나거나 팬 소음이 이렇게 올라오시는 분들은 어, 가셔서 냉각수 공기 빼기를 좀 해달라고 하든지 아니면 점검을 한번 해달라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그 배터리가 일 년도 안 된 차인데 그 ICCU 교체하면서 그때 십이 볼트 배터리를 방전을 시켰더니 이게 하루도 안 돼서 뭐 어제까지만 해도 운행했던 차고 세워놨던 차가 아닌데도 이렇게 방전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 아니 차 배터리가 얼마 안 된 차인데 이렇게 방전이 되는 이유가 뭡니까? 그러니까 그분도 모르시는 겁니다. 잘 모르세요, 다들 전기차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배터리가 방전이 되면 에스오에스 불러가지고 점프하고 그 기록을 계속 남겨 놓으라고 하십니다. 그래야지 나중에 뭐 교체도 받을 수 있고 수리도 받을 수 있고 무상 뭐 수리도 받을 수 있는 근거가 되기 때문에 어, 에스오에스 버튼 눌러서 현대자동차에서 보내주시는 그 서비스 기사를 해서 점프를 하시던지 그렇게 하시라고 합니다. 저는 일단 좀 운행을 해보고요. 계속 이렇게 배터리가 방전이 되거나 그렇게 되면 지금 이십이 일인가 삼 일에 지금 예약을 걸어 놨는데, 그때 가서 확실하게 조금 점검을 제대로 받아보고 뭐가 문제인지 확실하게 알아보고 다시 한번 더 여러분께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붕붕택시였습니다.